남원의 중심을 흐르는 요천, 이 요천을 연결하는 춘향교는 매년 이맘때쯤 수능시험을 보는 학생들의 합격을 기원하고 연말연시를 맞아 송구영신의 바람을 담은 소원문을 걸어두는 다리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민과 관광객의 이동 통로인 승월교에 사랑의 도시에 걸맞는 네 쌍의 연인 조형물이 설치됐습니다. 설치된 조형물은 춘향과 도령상, 물구나무선 이도령, 타이타닉 연인상, 탱고춤을 추는 연인상 등 네 쌍입니다. 도통동 행복복지센터 현판 제막식이 마련됐습니다. 이날 현판식은 중앙정부의 읍면동 복지허브화 추진과 함께 동주민센터와 읍면사무소의 명칭이 행정복지센터로 변경됨에 따른 것으로 남원시에서는 도통동 행정복지센터가 처음입니다. 행정자치부의 특별교부세로 진행하는 현판 교체 사업은 도통동 행정복지센터 현판 제막식을 시작으로 시내동 행정복지센터에 대한 현판 교체를 11월 내에 완료할 예정입니다.